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경 중에서 제일 생각나는 게 여러분 무엇이 제일 떠오를까요? 목사님은 십계명이 많이 떠오릅니다. 십계명. 여러분 십계명을 잘 지키려고 애를 써야 돼요. 그 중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잖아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십계명 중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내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부모를 버린, 오늘 제목은 부모를 버린 자의 심판에 대해서 간증하고자 합니다. 요즘 부모를 마음에서 버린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상속만 싹 받고 그럴 때는 아주 효도 다 할 것 같고 다 그냥 재산 상속해주고 다 모든 거 다 주고 부모가 가진 거 아무것도 없고 짐이 된다 생각하면 다 누가 일궈온 거, 누가 일궈놓은 거 그 자식에게 줬어요. 부모가 손톱에 떼끼면서 일한 돈, 허리가 굽도록 일한 돈, 정말 먹고 싶은 거 또 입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안 하고 돈 모아서 자식에게 상속해줬구만. 자식들은 다 상속 분배받고 나면 부모를 책임지지 않으려고 서로 떠넘기잖아요. 딸네 집으로, 또 아들네 집으로. 딸은 자식이 아니야 하면서 딸네 집으로 미루고, 딸만 자식이냐 하면서 아들네 집으로 미루고, 이 버림받은 부모에 대한 그 괴로움은 말로 할 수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 상처, 자식에게 그 버림받은 상처가 말로 할 수 없으리라고 봅니다. 이것은 부모를 버린 자식은 반드시 그 자식의 자식을 통해서 버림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심판이거든요. 그 자식이 부모에게 잘한 것을 보면 그 후대의 자식이 또 부모에게 잘하거든요. 근데 부모에게 이렇게도 되는 거다 하고 후손이 아버지가 어머니가 한 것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거든요. 나 아버지가 어머니가 부모님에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얼마만큼 효심 있게 잘하느냐를 보고 배우잖아요. 이게 효의 가정교육이거든요. 근데 지금 효의 가정교육을 잘 안 해. 효의 가정교육을 실천을 안 해요. 그냥 귀찮으니까 할머니 집에 가는 거 귀찮고 어르신 뵈는 거 귀찮고 그냥 적당히 봉투 하나 던져주고 그냥 계좌로 싸주고 그냥 어머니 아버지 죄송해요. 애들이 공부 때문에 못 가요. 뭐 시험 때문에 못 가요. 애들이 아파서 못 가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아버지 용돈 입금했어요.
하고 이제 그래도 힘이 있을 때는 용돈이라도 입금해 주는데 나중에는 이제 늙어서 힘이 없으면 용돈커녕 안부도 없고 안부커녕 보고 싶다고 애들 보고 싶다 그래도 아예 전화도 부재중인 거야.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전화를 차단해 놨어요. 그러면 얼마나 그 부모의 마음의 상처가 깊겠어요. 전화까지 차단해 놓으니. 그러면 왜 전화가 차단돼 있을까? 얼마나 부모는 궁금해요. 소식에 소식에 소식을 들어다 보니까 외국에 놀러가 있어. 외국으로 놀러 간 거야. 차단해 놓고 간 거야. 거기까지 외국까지 전화 오면 귀찮으니까 번거로우니까 어디로 어디로 해서 부모님이 주신 상속해 준 그 재산 가지고 지 새끼들 데리고 남편하고 마누라 데리고 유럽으로 미국으로 어디로 해서 여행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님이 손톱에 떼끼도록 일하고 허리가 굽도록 일해서 상속해 줬구만 아예 부모님 버리고 차단시켜 놓고 유럽 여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소문에 소문을 통해서 들으니 부모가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내가 잘못 키웠어 자식. 내가 이 꼴 보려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내가 자식들에게 돈 나눠줬나 상속해줬나. 부모들이 얼마나 괴롭고 슬프고 자식한테 버림받았다는 거에 말할 수 없는 그 고통과 슬픔은 일로 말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 안에 상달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부모가 자식을 괘씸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괘씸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기록돼요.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그 자식은 그 재산 얼마 못 가서 다 말아먹고 다 털어먹어요. 거지 돼가지고 결국은 거지 되고 다 탕진하고 그 손주로부터 또 똑같이 버림받는 거예요. 잘해줄 때는 그 손주들도 잘하지만은 나중에는 자기 자식한테 또 버림받는 거예요. 그게 부모를 버린 자의 심판이에요. 여러분 오늘 간증에 여러분 찔리는 사람이 있으면 회개하시고 부모님에게 효도하셔야 돼요. 살아계시면 얼마나 살아계시겠어요. 곧 가까이 하나님 부르면 가야 하고 고생만 직사하게 자식 위해서 살다가 가신 그 부모님들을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리키는 하고 안 입고 안 먹고 아끼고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뒤처질까, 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힘들까 해서 모든 것을 가리키고 입히고 먹이고 또 벌어놓은 재산까지 다 줬구만 이렇게 전화까지 차단하고 부모를 버린 이런 자식, 불효막심한 자식들은 회개해야 됩니다. 부모를 버린 자의 심판은 반드시 보통 자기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심판받는 것도 있지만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괘씸죄의 보응의 대가를 그 자식의 자식을 통해서 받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오늘 간증에 찔리는 마음이 있다면 작은 거 하나에도 부모는 감동을 줍니다. 감동이 되고 행복하고 그럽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작은 거 하나 대접했는데도 부모는 크게 행복을 느껴요. 여러분, 왜 부모님에게 행복을 주지 못하고 사랑을 주지 못하고 여러분들 왜 부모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효심을 다하는 것이 자식에게 다시 부메랑으로 여러분들이 받아야 할 축복이고 상금인데 그런 축복과 상금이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성도 여러분, 오늘 간증에 부모를 버린 자의 심판에 대해 들어오신 분들 마음에 찔린다면 부모님에게 전화 자주 하시고 맛있는 식사 가끔 자주 대접하시고 전화 안부만 하는 것도 행복감과 안정감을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부모님은 고생하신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길러주시고 낳으시고 가르치고 모든 재산 여러분들에게 상속한 거 기억하시고 효도를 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회개할 사람들은 회개하시고 다시 한번 반성해서 살아계시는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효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목사님 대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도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들이 부모님을 버린 자에 대한 심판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이 깨닫고 부모에 대한 효심과 사랑과 헌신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 그 후대로부터 받는 축복을 임하게 하시고 양심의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심판을 받는 일 없도록 하나님께서 최선을 다해 부모에게 잘할 수 있는 구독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